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. 운동 갔다 왔고 재활용 쓰레기 버리고, 그리고 오늘 택배가 원래 이십오일날 온다고 돼 있었는데 원두가 왔습니다. 쿠팡의 미래다. 오, 이백오십 그램 끼용. 이거 한 개. 오늘은 먹을 수 없고, 왜 오늘 한 잔 먹어서 제가 오늘은 먹을 수 없고 내일 한번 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으면 좋겠네요. 캔으로 딸 수 있게 돼 있어요. 딴 다음에는 비닐 하나 덮은 다음에 꽉 해서 밀봉시켜야 돼요. 오늘 할 일은 다 했고, 뭐 할 게 있나? 할 게 없어요. 오늘 또 딱히 할 게 없고, 날씨가 좋아서 이제 좀 있으면 반바지를 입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날씨가 좋네요. 날씨가 좋은데 매일 집에 혼자 있는 백수는 좀 우울합니다. 헬스장에 갈 때가, 아니 하루 종일 모르는 사람하고 거의 말할 경우가 딱 한 번 있어요. 그게 어디냐면 커피숍. 주문은 키오스크로 하니까 안 하고 받을 때 감사합니다, 뭐 수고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다예요. 그 외에는 어떠한 사람하고도 거의 얘기를 하질 않아요. 바로 집으로 오니까. 가끔 뭐 매장, 다른 친한 누나 매장에 갈 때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? 한 번? 아니면 안 갈 때도 있어요. 그때 말하는 게 다니까 나는 지금 여기다가 말하는 게 거의 제가 하루에 말하는 모든 <laughs> 양이라고 보면 돼요. 오 분이면 오 분, 십 분이면 십 분이 저 혼자 말하는 하루 종일 시간 중에 거의 유일한 시간이에요. 거의 백수들은 누구랑 잘 얘기를 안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진짜 누구랑 얘기할 시간이 없고 만날 사람도 솔직히 잘 없으니까, 이제 나이가 먹으면 친구들 결혼하고 주변에서 원래 살던 동네에서 떠나고 바쁘고 하다 보면 솔직히 이십 대, 삼십 대만큼 자주 볼 수가 없어요. 가끔 일 년에 한 번? 두 번? 뭐 이런 식으로 친한 친구들 보거든요. 대부분 그 친구들도 가족이 있고 직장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랑 어울리잖아요. 그러니까 좀 외롭고 쓸쓸합니다, 백수는. 그러니까 뭐 영화나 애니메이션, 드라마, 음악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듣고 하는 것 같고, 그렇게만 하면 너무 몸이 상하니까 저는 운동을 가는 겁니다. 운동 간 지 지금 거의 진짜 꾸준히 간 지 구 개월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시작할 때 몸이랑 지금 몸이랑 거의 변화가 잘 없어요. 저는 항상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서 하면 힘들고 나중에 또 그걸 관리하려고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럴 열정이 없어요. 그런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에요. 막 식단도 하고 이러잖아요. 저는 그 정도까지는 할 수 없어요. 식단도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단백질 너무 비싸. 챙겨 먹어야 될 것도 많고 그냥 일반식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이 항상 똑같아요. 구 개월 전에 찍었던 사진이랑 지금 찍었던 사진이랑 딱 비교해보면 진짜 조금, 진짜 조금 차이 나고 거의 차이가 안 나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누구한테 보여주면 이거 한 거 맞아? 뭐 이 정도? 안, 뭐 그렇다고 해도 운동은 계속 꾸준히 하는 게 좋으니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레그 프레스를 스무 개씩 오 세트
이거 백 개 합니다. 내 몸무게 반.
한 것 같아요. 여기서 스쿼트 하는 것보다 그게 조금 더 무릎에 무리가 덜 가서 그걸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스쿼트 하면 무릎이 아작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 미장은 시작 안 했고 오늘 제 주식은 삼백, 아니 백삼십만 원인가 마이너스 났고요. 어제 이백 얼마 올라왔는데 뭐 의미 없지. 비트코인은 예전에 다 팔았는데 비트코인에만 물려있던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지금 거의 원금 가까이 왔어요. 그래서 그거 이제 올라오면 팔 겁니다. 그게 답니다. 오늘의 제 이야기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